시작하겠습니다. 화살전 이 편이에요. 네. 잠시 껐다가 켰는데 그 제가 아까 만들었던 그게 사라졌어요. 그래서 이 사다리도 방금 다시 만든 거예요. 아무튼 이 편 시작할게요. 네, 이렇게 채워주시고 네, 이건 아까 되어 있었죠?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. 네, 그리고 여기다 음, 좀 높은 데에서 하고 싶은 분 있잖아요. 근데 이름은 좀 그러니까 장벽을 놓고 싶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딱 보시면 자, 이제 제가 화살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. 네, 그러니까 요단식인 화살 그 건물이 만들어진 거죠. 여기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화살을 쓸 수 있습니다. 이런 건 부셔줘야 되겠죠? 입구인데. 아, 그리고 좀 더 안전을 유지하려면 여기 안 떨어지게 하려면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겠죠? 네, 요딴 식으로 해주면은 일단 높은 사람들 하기 좋은 곳이 만들어집니다. 여기다 꼭 디자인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뭐 촛불을 놓으시면 되겠죠. 그쵸? 네, 다음 뭐 싶다 뭐 이런 거는 어떠 그런 걸 좋아, 이 화살전을 할 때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은 뭘 하면 좋을까, 그 메시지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음 제가 또 그걸 가지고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다음은 음.
이게 거의 다 흙이어가지고 그다지 예쁘게는 못 만들 것 같다. 아, 렉 보소. 네, 요딴 식으로 만들어주시고. 아, 맞다. 이게, 이게 보여야 해요. 어떤 식으로 보여야 하냐면, 그 유리로 여기 흙을 이렇게 해주고 어느 정도는 뚫어놔야 돼요. 네, 만약에 자, 이렇게 유리로 해놓으시면 다 보여요. 네, 제가 이, 이 안에다 소를 둘 건데, 음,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죠. 여기다가 소를, 아니다, 주민을 놓자. 여기서 보면은 아마도 다 보일 겁니다. 네, 유리로도 원래 여기를 가려도 다 보여야 하거든요. 그, 저, 저, 저쪽으로. 암튼 이런 식으로 지하에서 할 수 있고요. 네, 여기서 화살을 쏘면 요딴 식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. 네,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비록 한 건물, 제가 첫 번째로 했던 화, 화살 건물이 날아가기는 했지만, 음, 그래도 방송할 수 있는 영광이 있어서 정말 좋은 영광이었고요. 네, 그, 자기는 이런 취미인데, 어, 무슨 화살을 하면 좋겠냐 하면은 제가 방송으로 다시 올려보도록 하죠. 네, 그럼 이상 테드킴이었습니다. 얌, 얌시, 얌시, 뿅!